하나 먹어봐, 수저빠 감.
음.
음, 진짜 시원하다.
우리 땅은 팔았대?
음. 집터?
어.
음.
난 팔았으면 가만히 두겠어. 그
안 질 건데 뭘 팔아. 아.
나중에 더 닦아볼래.
그 앞에 엄청 큰 집이 들어오더라.
큰지?
우리 사는 집 밑에 엄청 크게 집 공사하고 있어. 가볼까? 지었나 거기?
가보게.
응.
우리 땅도 아닌데.
이제 팔렸지만 아쉬운 죽은 자식 불화를 <laughs> 만져봐야지.
근데 우리가 집 지어도 밑에 집에 너무 요란하게 지어가지고 집도 지금. 또? 안 그래. 할머니 커피 다 드셨은 게 가자.
네.
안 간다고 퍼질러 자빠졌대. 왜 이렇게 나왔다냐? 가자.
야, 마스크, 마스크 누구 거야?
음, 집에 가자.
가자, 복실 가자. 가, 가자.
<laughs>
동훈이가
아이, 신나요.
동훈이가 운전해야 돼.
이 커피는 어, 뭔 커피야?
아까 사 먹었어? 편, 노, 농협, 평동농협 가서 오는 길에.
음, 또 이런 커피를 사 먹어.
깔끔하게 좋아. 그런 게. 아들 운전해야 돼.
아,
응?
그냥, 그냥 가.
아유, 없었지 곤란해.
우리 아들 운전 솜씨를 오전 내내 배운 신호등 <laughs> 삼거리 앞에서 섰다 출발.
아, 나, 나 어깨 아파. 아들이 운전하면 긴장해가지고 각 잡아가지고.
아니야, 아들이 잘해. 걱정하지 말고. 엄마가 옆에서 잘 알려줘야지 아들 운전을. 뭐야, 저 차.
이 뭐야, 차 빠져야 가는데?
차 시동 켜있잖아. 빼지.
응. 뭐요? 공룡알 가는 거야?
이 파란색은 어디다 쓰는 거예요?
알았어.
공룡알인가 보네. 저 저기 안에.
저 새, 아니 저게 소 먹이잖아. 저게 겹집이 소 먹이 겨울에 먹이는.
아, 그래요? 차 온다.
응. 자, 아들 운전해.
응?
아유, 난 뒤에 앉을래.